자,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넣으시오. 괄호 일 번입니다. 함수 y는 오의 x 플러스 일의 그래프는 함수 y는 오의 x 거듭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므로 점근선은 어떻게 된다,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보시면 얘가 되려면 뒤에다가 플러스 일, 자, 이런 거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, 진짜. 그쵸? x에다가 x 플러스 일을 대입했다. 따라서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다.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지수함수, 예, 점근선은 음, x축, y는 영이죠. 얘를 x축의 방향으로 좌우로 아무리 왔다 갔다 움직여봤자 그대로 가로선입니다. 따라서 점근선은 여전히 y는 영이 되는 거, 예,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바로 이 번입니다. 다음 함수의 그래프는 y는 로그 이엑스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, 삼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로그 그래프는 점근선이 y축입니다. 그쵸? 그러니까 이 y축을 가지고 위로 세 칸 올라갔다라는 건데, 예, y축 얘예요, 얘. 얘를 데리고 위로 올라가봤자 그냥 그 선이 그 선이지. 따라서 점근선의 방정식은 그대로 x는 영이 된다라는 거, 예, 요것 좀, 예, 조심하시면서 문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